안녕하세요, 아쿠아티스트 JK입니다. 오늘은 뒤에 보이신 대로 카스인 부산, 저 부산 왔습니다. 부산. 네. 카스인 부산에 왜 왔냐? 보시죠. 지금 차 끌고 왔어요. 치워봐. 보이세요? 저희 아트오션 프로리프 솔트 배달 왔습니다. 카스인 부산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. 안녕. 자, 부산 카스인 부산에 왔습니다. 네. 저희 아트오션, 여기 아트오션 갖고 왔어요. 자, 문 앞에 바로 진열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보이시죠? 널찍한 공간에 산호 프렉도 많고, 네, 지금은 많이 이제 빠졌다고 하시네요. 너들이. 그래서 물고기도 많이 빠지셨다고 하고, 그럼에도 많은 양의 수조도 많고 산호들도 잘 keeping할 수 있게 큰 대형 수조들이 있고요. 이렇게. 그리고 단골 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많이 하시고 계시네요. 부산까지. 예. 사장님께 말씀드렸어요. 언제 부산 올지 몰라서 영상을 꼭 담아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용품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시고요. 그리고 보이시죠? 아쿠아티스트 제바오 제품도 있습니다.